손주가 오기로 한 날, 나는 기다리다 잠들었다. 손주가 온대. 우리 지연이가 온대. 김만섭 할아버지의 주름진 손이 떨렸습니다. 팔십삼 세의 그는 요양원 침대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삼 년 만에 듣는 손녀 소식에 그의 눈가에 주름이 깊게 패였습니다. 요양원 간호사 정미선 씨는 할아버지의 방에 들어서며 놀랐습니다. 늘 무표정하던 할아버지의 얼굴에 생기가 돌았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 오늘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 아가씨, 내 손주가 온대. 아들이 전화해서 그러는데 지연이가 이번 주말에 온대. 미선 씨는 미소를 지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김 할아버지의 아들 가족은 삼 년 전부터 한 번도 면회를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정말 잘 됐네요, 할아버지. 그럼 방도 좀 정리해 드릴까요? 고맙네. 근데 내가 직접 해볼게. 오랜만에 움직여 봐야지. 미선 씨가 놀란 건 당연했습니다. 거동이 불편해 늘 도움을 필요로 하던 할아버지가 갑자기 침대에서 일어나 방을 정리하기 시작했으니까요. 김만섭 할아버지는 아내를 일찍 여의고 아들 하나를 키웠습니다. 모든 것을 아들에게 바쳤고 아들은 좋은 대학에 들어가 출중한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손녀 지연이가 태어났을 때 할아버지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지연이 다섯 살 때였나. 내가 공룡 인형을 사줬더니 얼마나 좋아했는지. 할아버지는 서랍을 열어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지연이의 돌잔치, 유치원 입학식, 초등학교 운동회. 시간은 흘렀지만 기억은 생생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의 얼굴이 갑자기 어두워졌습니다. 육 년 전 아들 부부가 갑자기 찾아와 할아버지를 요양원에 모신다고 했을 때의 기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요즘 건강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좋은 요양원을 알아봤는데 거기서 전문적인 케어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할아버지는 처음엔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자신의 사업 확장으로 바빠졌고 며느리도 사회활동을 시작했다며 설득했습니다.
결국 할아버지는 지연이를 자주 보기 위해 요양원행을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처음 몇 달은 한 달에 한 번씩 면회를 왔지만 점점 그 간격이 길어졌고 마지막 방문 후 삼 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할아버지, 이건 뭐예요? 간호사 미선 씨가 방에 들어와 할아버지가 꺼내놓은 물건들을 보며 물었습니다. 아, 이건 지연이 선물이야. 매달 용돈 모아서 샀어. 침대 옆 작은 탁자 위에는 예쁘게 포장된 선물 상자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삼 년 동안 매달 손녀를 위한 선물을 샀습니다. 손녀가 언젠가 올 거라는 희망을 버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와, 정말 많네요. 손녀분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연이가 열여섯이 됐어. 요즘 여자애들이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서 이것저것 샀지. 할아버지는 선물 상자를 하나씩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그 중에는 머리핀, 손거울, 작은 향수, 책갈피 등 소녀가 좋아할 만한 소소한 물건들이 가득했습니다. 할아버지, 이번엔 언제 오신대요? 이번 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온대. 할아버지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사흘만 더 기다리면 사랑하는 손녀를 볼 수 있습니다. 목요일 아침 할아버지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세수를 하고 면도까지 했습니다. 간호사들은 김 할아버지의 변화에 놀랐습니다. 할아버지, 오늘따라 왜 이리 젊어 보이세요? 허허, 손주 볼 준비 중이야. 그때 할아버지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아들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우리 아들. 아버지, 잘 지내세요? 그럼 잘 지내지. 지연이는 모레 온다며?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아들의 미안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버지, 죄송한데 이번 주말에는 못 갈 것 같아요. 지연이가 갑자기 학원 특강이 잡혔대요. 다음에 꼭 가겠습니다. 할아버지의 얼굴에서 생기가 빠져나갔습니다.
아, 그래? 그렇구나. 공부가 중요하지. 다음에, 다음에 오면 되지. 네, 아버지. 정말 미안해요. 다음에 꼭 갈게요. 전화가 끊긴 후 할아버지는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는 그의 눈에 맺힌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미선 씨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지연이가 공부해야 한대. 좋은 대학 가려면 공부해야지. 하지만 할아버지의 행동은 달랐습니다. 그날 저녁 할아버지는 식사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할아버지, 이러시면 안 돼요. 밥 좀 드세요. 입맛이 없어. 나중에 먹을게. 금요일 내내 할아버지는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때때로 한숨을 쉬고 가끔은 혼잣말을 했습니다. 바쁘면 어쩔 수 없지. 지연이도 크고 공부해야지. 그날 밤 미선 씨는 퇴근 전 할아버지의 방을 들여다봤습니다. 할아버지는 창밖을 바라보며 작은 목소리로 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었습니다. 미선 씨가 알고 있는 낮에는 햇살, 밤에는 달빛이란 동요였습니다. 그 노래, 지연이에게 자주 불러주던 노래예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연이가 어렸을 때 내가 항상 재워줬지. 이 노래를 부르면 금방 잠들었어. 미선 씨는 감정이 복받쳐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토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할아버지는 평소와 다름없이 일어났지만 눈빛은 공허했습니다. 아침 식사 후 할아버지는 갑자기 말했습니다. 미선 씨, 나 좀 깨끗이 씻고 싶어요. 네. 오늘 목욕 스케줄은 아닌데. 부탁이야. 혹시 모르잖아. 미선 씨는 할아버지의 바람을 들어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목욕을 마친 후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 머리도 단정히 빗었습니다. 그리고 선물 상자들을 정리했습니다. 할아버지, 혹시 지현양이 오실까봐 준비하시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늙은이의 헛된 희망이지. 하지만 만약에 만약에 지연이가 오면 할아버지가 이렇게 단정하게 있어야지. 미선 씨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할아버지의 진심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천천히 흘렀습니다. 오후 한 시 할아버지는 휠체어를 타고 요양원 로비로 나갔습니다. 입구가 보이는 자리에 휠체어를 놓고 할아버지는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 음료수 한 잔 드세요. 미선 씨가 할아버지에게 오렌지 주스를 건넸습니다. 이미 한 시간 넘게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고마워. 할아버지는 주스를 한 모금 마시고 다시 입구를 바라봤습니다. 시계는 오후 세 시 십오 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혹시 교통체증이 있을지도 몰라. 요즘 주말에는 길이 많이 막힌다던데. 할아버지는 자신을 위로하듯 중얼거렸습니다. 미선 씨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네 시가 되어도 다섯 시가 되어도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요양원의 다른 노인들은 모두 식당으로 저녁을 먹으러 갔지만 할아버지는 자리를 지켰습니다. 할아버지, 저녁 드셔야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기다려볼게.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눈빛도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저녁 일곱 시 미선 씨는 할아버지를 방으로 모셨습니다. 할아버지는 더 이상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미선 씨, 내 휴대폰 좀 줘. 방으로 돌아온 할아버지가 부탁했습니다. 미선 씨는 할아버지의 휴대폰을 건넸습니다. 할아버지는 아들의 번호를 눌렀지만 전화는 받지 않았습니다. 세 번을 시도한 끝에 할아버지는 포기했습니다. 바쁜가 보네. 할아버지는 침대에 누웠습니다. 미선 씨는 할아버지를 위로하고 싶었지만 적절한 말을 찾지 못했습니다. 미선 씨, 나 좀 혼자 있고 싶어요. 네, 할아버지. 아무거나 필요하시면 호출 버튼 누르세요. 미선 씨가 나간 후 할아버지는 서랍에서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한 장 한 장 넘기며 지연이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기였던 지연이, 걸음마를 배우던 지연이, 유치원에 다니던 지연이. 우리 지연이. 많이 컸겠지? 이제 얼굴도 기억이 안 나네. 할아버지는 눈물을 참으며 마지막 사진을 보았습니다. 열세 살 생일을 맞은 지연이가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후로 만난 적이 없었습니다. 새벽 두 시 할아버지는 잠에서 깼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숨이 잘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호출 버튼을 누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침대 옆 서랍에서 편지지와 펜을 꺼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글씨를 써내려갔습니다. 사랑하는 지연이에게. 편지는 짧았지만 할아버지의 마음을 모두 담았습니다. 손녀에 대한 사랑, 보고 싶었던 마음, 그리고 마지막 당부까지. 편지를 마친 할아버지는 봉투에 넣어 지연이에게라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선물 상자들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다시 침대에 누웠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니 달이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낮에는 햇살, 밤에는 달빛. 할아버지는 조용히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그리고 점점 눈이 감겼습니다. 지연아, 할아버지는 항상 널. 일요일 아침 미선 씨가 평소처럼 할아버지의 방을 찾았습니다. 할아버지, 아침이에요. 일어나세요. 대답이 없었습니다. 미선 씨는 할아버지에게 다가갔습니다. 할아버지는 마치 잠든 것처럼 평화로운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숨을 쉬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미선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방 안은 고요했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미선 씨는 할아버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지만 할아버지의 얼굴은 마치 웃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지연이에게라고 적힌 편지 봉투가 놓여 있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요양원에 한 가족이 찾아왔습니다. 사십 대 중반의 남자와 여자 그리고 열여섯 살 정도로 보이는 소녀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만섭 어르신 방을 찾고 있습니다. 미선 씨는 그들을 보고 놀랐습니다. 혹시 김만섭 할아버지의 가족분들이신가요? 네, 저는 아들 김준호입니다. 어제 아버지께 전화를 드렸는데 받지 않으셔서 걱정이 돼서. 미선 씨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어르신께서 어제 새벽에. 말을 잇지 못하는 미선 씨를 보며 남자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옆에 있던 소녀가 물었습니다.
간호사님, 제 할아버지 어떻게 되신 거예요? 미선 씨는 소녀를 바라봤습니다. 혹시 지현양인가요? 소녀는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떻게 제 이름을? 미선 씨는 눈물을 참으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토요일 내내 지현양을 기다리셨어요. 로비에서 여섯 시간 넘게. 지현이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녀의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어제 오기로 했었는데 갑자기 일이 생겨서. 미선 씨는 더 이상 듣지 않고 그들을 할아버지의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방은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테이블 위에는 선물 상자들과 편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게 다 지현양을 위한 거예요. 할아버지께서 삼 년 동안 매달 하나씩 준비하신 선물이에요. 지연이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집어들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서툰 글씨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사랑하는 지연이에게. 할아버지는 내가 보고 싶었단다. 매일 밤 네 생각을 하며 잤어. 내가 어떻게 자랐는지, 무슨 꿈을 꾸는지, 학교 생활은 어떤지 정말 알고 싶었어. 이 선물들은 너를 위해 매달 하나씩 준비한 거야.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구나. 할아버지가 이제 많이 늙었단다. 언제까지 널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 하지만 내가 행복했으면 해. 그게 할아버지의 마지막 소원이야. 그리고 부탁이 하나 있어. 가족은 소중한 거란다. 돈이나 명예보다 더 중요한 게 가족이야. 너의 부모님을 그리고 언젠가 내가 만들 가족을 소중히 여기렴. 할아버지는 항상 널 사랑한단다. 마이너스 할아버지가. 지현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도 편지를 읽고 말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빠, 우리가 왜 할아버지를 보러 안 왔어요? 아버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가 딸을 안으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어, 지연아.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정말 중요한 걸 잊고 살았어. 지연이는 할아버지가 마련한 선물 상자들을 하나씩 열어보았습니다. 소녀가 좋아할 만한 소소한 물건들이 가득했습니다. 마지막 상자에는 오래된 동요 씨디가 들어있었습니다. 낮에는 햇살, 밤에는 달빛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일 년 후 요양원에 한 소녀가 찾아왔습니다.
열일곱 살이 된 지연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선 간호사님. 지연 양, 오랜만이네요. 지연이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의 품에는 작은 화분이 들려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묘소에 다녀왔어요. 그리고 여기 간호사님들께 감사 인사드리러 왔어요. 미선 씨는 감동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지연 양. 할아버지 덕분에 많은 걸 깨달았어요. 이제 매주 요양원에 와서 봉사활동을 할 거예요. 여기 계신 다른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이야기도 듣고 싶어요. 미선 씨는 지연이의 변화에 놀랐습니다. 우리 부모님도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매주 가족 시간을 가져요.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시간을 보내요. 지연이는 화분을 미선 씨에게 건넸습니다. 이건 할아버지 방에 두어주세요. 제가 매주 와서 물을 줄게요. 미선 씨는 화분을 받아들었습니다. 작은 금목서 나무였습니다. 할아버지가 좋아하셨던 거예요? 지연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아버지가 저에게 들려주신 노래에 나오는 나무예요. 낮에는 햇살을 받고 밤에는 달빛을 받는다는. 미선 씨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금목서는 가을에 향기로운 꽃을 피워요. 할아버지의 사랑처럼. 지연이는 잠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가을 햇살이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저 잘 지내고 있어요. 할아버지가 주신 사랑 절대 잊지 않을게요.